지금 전화 와가지고 한다는 소리가 내 동생들 사기치는데 왜 네가 뭔데 정의회사도 아닌데 왜 자꾸 방해하냐, 왜 그러는 거냐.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. 아니 그 정도 나이 먹었으면 하지 마요. 왜 자꾸 사기를 치고 있어. 안 할 생각을 해야지.
아니, 당신 뭔데 그러는 거야, 지금.
아니 그러니까 내가 뭔데라는 얘기를 하기 전에 본인이 하지 마요. 그럼 나같이 뭔데라는 사람한테 이런 얘기 들을 필요 없잖아요. 그런 일 하지 않으시면 되는 거잖아요.
나 사기 친 적 없는데?
아니 어떻게
지금 아까 얘기 그렇게 했잖아요. 관련인 사람인데 왜 자꾸 방해를 하냐며요. 본인이 그렇게 얘기했죠. 본인 입으로.
장난 전화한 건데요?
당신이 나랑 통화하면서 그 얘기를 했다고요.
왜 자꾸
장난 전화한 거예요.
아, 나 진짜 아니 혹시 뭐 소시오패스나 이런 거예요? <laughs> 아니 본인 가족들이나 누가 사기당하면 본인 화 안 낼 거예요?
화 나죠? 맞죠?
아니 그러니까 그게 정상적인 반응이잖아요. 사람이.
너무 그렇게 백부장처럼 행동을 하니까 좀 꼴보기가 싫어가지고.
본인이 꼴보기 싫을 수는 있죠. 제가 본인 보고 나 좋아해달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.
아니, 그럴 거면 형사를 해요, 차라리. 왜 자꾸 그렇게 그러는 거예요?
형사들
형사님들이 하실 수 있는 일이 있는 거고.
그러니까, 당신이 왜 그거를 나서서 하냐고요.
아니 그러니까 저희가 나서서 하는 거를 불만 가질 필요는 있는데 지금 나한테 전화 와가지고 본인 사기치는데 방해하지 말라고 하는 건 정상적인 사람의 사고방식.
그게 아니라고요.
아니, 당신도.
본인이 어떤 사람을 사는지 모르겠지만 다 본인처럼 산다고 생각하지 말아요.
네, 죄송합니다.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영상 보는 사람인데, 그냥 좀 꼴불견이어가지고, 그냥 장난 전화 한번 해본 거예요.
네. <laughs>
<laughs>
사기치지 말아요. 결국엔 사기치다 보면 경찰서밖에 더 가겠어요?
아니, 저는 사기꾼 그거 몰라요, 진짜. 근데 영상 보니까 그냥 하도 그냥 정의 사도처럼 이렇게 나대고 다니나 해가지고, 그냥 언제까지 이렇게 할 거예요, 근데?
아니 저는 계속 할 거예요.
계속 하실 거예요?
네.
그 유튜브 하면 조회수 많이, 돈 많이 벌어요? 이런 식으로 하면?
<laughs>
<laughs> 딱 보아하니까 또 이 제 녹음 파일도 딱 영상에 올려가지고 조회수 좀 뽑아먹을 것 같은데, 그죠?
네, 그러려고요. 일부러 저한테 각 잡아주시려고 전화하신 것 같은데.
그럼요, 각자 보줘야죠. 돈 좀 벌어가라고 이렇게 전화 한번 해줘서 멋지게 또 편집해가지고 또 올려주세요.
네, 저한테 또
네, 그렇게
하려고요.
<laughs> 그러니까, 아니, 나 얼마나 고마운 사람이야. 당신 때문에 지금 조회수 올라가는 거 아니야. 내가 이렇게 떠들어가지고 지금.
<laughs>
나한테 고마워해야 돼요, 지금. 또 내가 얘기한 것도 부분 부분 또 빼가지고 편집하고 또 그렇게 하겠지, 그죠?
제 최대한 있는 대로 해가지고 올려달라고 얘기할게요.
나 진짜 당신 돈 벌어주게 했다니까, 또, 지금?
<laughs> 일요일날 전화해가지고 저한테 욕하 고마우신 분이네.
응. 우리 한번 얼굴 보고 얘기합시다.
오세요. 저희 사무실로. 일단 알겠습니다. 전화 끊을게요.
멋있게 편집해서 좀 올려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네, 여보세요.
아이, 씨마.
아, 왜 무섭게 욕을 하고 그러세요?